어, 미국의 유씨 버클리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어, 서부에 있는 명문대학이죠. 예, 버클리 대학에서 감사 프로젝트, 감사 프로젝트라는 연구를 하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감사하는 사람일수록 스트레스를 받아도 회복 탄력성이 높아지고 평온함을 유지했다 했습니다. 그럼 무엇 때문일까요? 감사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으면 우리 뇌에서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긍정의 호르몬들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 물질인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게 되고 불안과 걱정, 근심이 진정이 되고 뇌와 몸을 긍정의 상태로 전환시켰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는데요. 감사를 표현하는 감사 편지를 쓰는 사람들이 있고 편지를 쓰지 않는 그룹들을 비교해 보았더니만 감사 편지를 쓰는 사람들이 행복의 수치가 십 퍼센트가 높았다고 합니다. 우울증의 수치가 더 감소되었고 효과가 한 달 이상 지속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는 하루 세 가지 감사 일기를 쓰는 일오삼 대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하루 세 가지의 감사를 생각해보고 감사 일기를 쓰는 그룹과 쓰지 않는 그룹들을 비교해 보았더니만 감사 일기를 쓰는 분들에게 긍정의 정서가 증가하고 우울증이 감소가 되고 삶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심혈관 질환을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감사 일기를 쓰게 한 집단과 감사 일기를 쓰지 않은 집단의 심박 숫자와 같은 신체 지표가 매우 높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대학의 감사 프로젝트의 결과는, 결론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단지 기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 탄력성, 평온함, 심리적 신체적 건강, 사회적 유대감 증진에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었다. 우리는 교회에 모여 있습니다. 그럼 교인과 교인이 모여 있는 교회 공동체는 어떠하겠습니까? 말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감사하는 성도가 점점 점점 더 많이 생겨나게 되면 감사의 마음이 더 큰 감사로 많은 교인들에게 긍정의 마음이 확산되어 가고 교회는 행복한 화평스러운 공동체로 점점 변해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툼과 분쟁은 사라지게 되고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영광은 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감사하는 교인들이 점점 희귀하게 변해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을 가지고 다투고 싸우려고 합니다. 소리를 치고 혈기를 부리는 일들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침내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교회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을 읽으셨습니다. 복음을 들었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고 화평케 하던 공동체가 하루아침에 힘든 일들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교인들 가운데 다른 복음인 이단 사이비의 거짓된 복음을 듣는 사람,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마음의 감사가 사라져버리고 원망과 불평하고 비방하는 교인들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감사가 사라질 때, 원망 불평이 점점 커져갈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어 있을까요? 주님의 샬롬인 하늘의 평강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인들이 모여 수근수근거리고 뒷담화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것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것인 것조차 깨닫지 못하는 바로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양교회는 어떠합니까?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다툼과 분쟁이 일상이 되어버린 교회가 아니라 감사하는 성도들이 점점 더 많이 나타나야 하겠습니다. 온 교회 안에 감사가 넘쳐나고 감사가 충만하여 주님의 평강이, 샬롬의 평강이 충만한 교회요, 성삼위 하나님만 높이는 거룩한 교회를 우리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툼과 분쟁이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여겨지는 교회요, 감사가 넘쳐나고 감사가 충만하여 주님의 평강이 다스리는 교회가 어떻게 세워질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공동번역으로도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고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된 것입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십시오. 아멘. 이 골로새서라는 편지가 기록될 당시 이천 년 전이었죠. 그 당시의 세상의 평화가 무엇이었을까요? 팍스 로마라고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로마 제국이 통치하던 세상이었어요. 로마 군대의 힘과 무력으로 평화를 이루고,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힘과 무력으로 평강을 이룰 수 있다고 믿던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 참된 평강은 오직 예수님께서 이루셨어요. 무엇으로 주님은 세상을 화평케 하셨고 참된 평강을 이루셨을까요? 일 장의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여러분, 진정한 평화, 참된 평강을 원하십니까? 오직 예수의 십자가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이 다투고 분쟁이 사라지고 가정의 평강은 어떻게 임할까요? 누군가 한 사람이 십자가에 그 마음을 생각하고 낮아지고 양보하고 손해보고 희생하는 십자가를 지는 한 사람이 나타날 때 가정의 불화가 사라지고 평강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안에 십자가를 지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날 때 평강과 평화는 저절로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 현실은 어떠할까요? 모든 교인들이 다 성숙한 교인들이 아닙니다. 모든 교인이 바른 믿음을 간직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알곡과 가라지와 양과 염소는 지상 교회 안에 혼재되어 섞여 있습니다. 실제 교회 현실은 어떠합니까? 내가 십자가를 질 때, 내가 양보할 때, 내가 손해볼 때, 내가 내려놓을 때, 내가 희생할 때에 다툼과 분쟁은 사라지고 평강이 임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인정을 하지만 실제 어떻게 행동하고 있을까요? 모든 교인들이 이 원칙을 따라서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어떻게 교회 안에 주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고 점점 평강이 확산되고 감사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 가운데 살겠습니다. 아멘. 내가 먼저 십자가를 은혜를 기억하고 십자가의 정신은 그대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갈 때에 마귀가 충동질하는 다툼과 분쟁은 자리 잡지 못하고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주님의 평화와 주님의 감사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 이 장에 보시면 여러분은 겸손한 채 하거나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에게 속아서 여러분이 받을 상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보이는 것에만 정신을 팔고 세속적인 생각으로 헛된 교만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의 지체가 아닙니다. 그럼 골로새 교회 안에 어떤 교인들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겸손을 꾸미는 사람들이 있었고 천사 숭배를 강요하거나 눈에 보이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교만한 마음을 가진 교인들이 생겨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공동체 안에 다툼과 분쟁과 미움과 원망, 불평은 생겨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붙들고 계시고 교회 안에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십자가 은혜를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십자가를 지는 성도들이 나타날 때 다툼과 분쟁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교회는 하나가 되고 은혜 가운데 사는 교인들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교인들이 점점 많아져서 우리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그들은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그럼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누명을 쓰고 매질을 당하고 깊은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신세 한탄하지 않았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고 주님의 은혜가 바울과 실라의 마음에 충만하고 있었기에 옥중에서도 감사함으로 평강을 누렸고 그로 말미암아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게 만드셨습니다. 충남 서산에 가면은 꿈의 학교라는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처음 세워지고 학교가 폐교될 큰 어려움이 생겨난 적이 있었습니다. 교사들이 학생들과 함께 바닷가로 체험학습을 갔는데 그만 중학생이던 학생 하나가 물에 빠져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경찰이 출동을 하고 조사를 하면서 교사들이 구속되거나 학교가 폐교될 큰 난관이 부딪혔습니다. 근데 당시 사망한 학생의 아버지는 병원을 운영하는 의사였습니다. 아주 부잣집의 첫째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학생의 부모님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귀한 아들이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아들이 물에 빠져 죽고 말았어요. 그럼에도 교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학교를 상대로 소송을 벌이거나 법적 책임을 물으려고 하지 아니했어요. 오히려 많은 학부모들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 아들을 우리 집에 잠시 보내어 주셨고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의 생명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내 아들은 죽음으로 끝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입니다. 믿음으로 오히려 그 모든 아픔과 그 모든 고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또 아들의 이름으로 대안학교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을 조성하고 많은 아이들에게 그 은혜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평안하고 모든 것이 형통하다고 감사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런 고통이 와도 환난이 와도 사랑하는 가족이 세상을 떠나도 죽음이 올지라도 십자가의 은혜, 우리 주님의 놀란 은혜를 아는 사람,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그 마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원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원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지 않습니까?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십자가 은혜를 받지 않은 분이 없었어요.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 그 은혜 가운데 머물러 살 때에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도 우리 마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화, 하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도 감사, 고통도 감사, 질병도 감사, 죽음도 감사, 모든 것이 감사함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 샬롬의 나라를 세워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가운데 항상 살아가셔서 평강을 누리시고 항상 감사함으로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자, 공동번역으로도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부한 생명력으로 여러분 안에 살아있기를 빕니다. 여러분은 모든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충고하십시오. 그리고 성시와 찬송가와 영가를 부르며 감사에 넘치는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아멘. 그럼 왜 골로새 교회 안에 철학, 헛된 속임수, 천사 숭배와 같은 거짓된 복음이 퍼져가고 있었을까요? 왜 교인들의 마음에는 평강이 깨어지고 다툼과 분쟁이 생겨나고 감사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퇴색되고 있었을까요? 십자가와 부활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아니했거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말씀은 선포되고 있었고 말씀은 듣고 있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생생하게 살아있지 못했습니다. 무덤덤하고 냉랭하게 반응하고 있었고 말씀을 들어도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어떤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고리타분하고 지루하다고 여겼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거나 아예 귀를 막고 들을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무슨 교훈을 하셨습니까? 누가복음의 팔 장에 보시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러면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사람의 마음은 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밭에 마음 바치면 아무리 농부가 씨를 뿌려도 열매는 맺혀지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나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간직할 때, 옥토밭이 될 때 말씀의 씨를 뿌리면 풍성하게 열매를 맺고 말씀은 살아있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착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오해 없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좋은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말씀이 나를 찌르고 공격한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든 나를 살리는 말씀이요, 축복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되고 감사의 예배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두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감사로 예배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순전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일 때, 그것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때 말씀은 내 마음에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전에 나와 예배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 냉랭하게 예배 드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시와 찬송가와 영가를 부르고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멀린 캐도르스라는 목사님, 찬송 생활의 권능, 감옥 생활에서 찬송 생활, 이런 베스트셀러의 저자이죠. 월남전이 한창일 때 군목으로 복무하고 있었는데 한 번은 장교 후보생 한 사람이 목사님을 찾아와 울먹거리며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 아내가 이혼 서류를 보내왔네요. 더 이상 훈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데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근데 캐로더스 목사가 어떻게 권면을 했을까요? 우리 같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아내가 이혼 청구 소송을 보내왔지만 이해되지 않아도, 납득되지 않아도 그것까지도 감사하면서 기도하십시다. 목사님의 말을 듣고 이 장교 후보생은 충격적인 표정을 지었어요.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 따져 묻게 되었어요. 그러자 캐드로스 목사님은 성경을 펴서 이 구절을 읽도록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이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한참이나 망설이다가 한참이나 머뭇거리다가 이해되지 않지만 받아들일 수 없었지만 그는 아내가 이혼 청구한 그 사실까지도 감사할 제목이다 인정을 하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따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입을 열어 소리를 내었어요.
이 일을 허락하신 주님의 뜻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범사에 모든 것을 감사하라 하셨으니 이 또한 범사에 모든 것이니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입을 열어 소리내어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스물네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한 번도 먼저 전한 적이 없었던 아내로부터 다음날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저를 용서해 주세요. 사실 나는 당신과 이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물네 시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남편이 아내를 찾아가서 간절하게 하소연하거나 설득한 것이 아니었어요. 목사님이 나서서 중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으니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내 마음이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따라 순종을 드렸을 때 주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아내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셨고 주님의 말씀대로 반응하고 말씀대로 순종한 그에게 걱정 의심이 떠나가고 기쁨과 감사가 임하고 행복의 문이 다시 열리게 만든 것입니다. 우린 좋은 일이 생길 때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 막혔던 진로의 문이 열리, 열릴 때, 사업이 형통할 때, 재정의 축복과 물질의 풍성함이 생겨날 때, 육신의 질병이 떠나가 고침받을 때 마음에 저절로 감사가 생겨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고통 중에도 감사, 변함없이 한결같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로마서 팔 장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모든 것이, 질병도 고통도 역경도 환난도 죽음까지도 모든 것은 합력하여 가장 좋은 영원한 생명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신구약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 들려올 때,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받아들일 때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영광 돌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낮고 낮은 우리 주님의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간직하셔서 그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셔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시고 주님만을 높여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자, 새 번역으로도 읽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사도 바울의 골로새에 보낸 이 편지를 읽은 당시 교인들 가운데 우리 자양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부류의 교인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요, 사도 바울처럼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모든 것에 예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권세를 받아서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의 방법을 따라서 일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직분을 감당하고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삶의 자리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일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그 모습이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고 예수님을 높이며 모든 것에 감사하며 주님의 영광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교인들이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교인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십구 세기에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 침례교 목사였던 스펄전 목사님이 당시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 지역에서 목회하던 동료였던 침례교단 소속의 한 목사님으로부터 받은 편지를 보았습니다. 이 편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 지금 미국 땅에 제가 목회하는 노스캐롤라이나 지역에 약 십만 명이나 되는 침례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약 칠만 오천 명의 교인들, 주님을 위해, 다른 영혼을 위해, 교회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형식적인 믿음을 가진 교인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가운데 사데 교회는 어떤 교회였죠? 자기들은 살아있다고 말을 했지만 주님의 눈에 이미 죽어버린 교회였다고 책망만을 받았죠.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떠했습니까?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는 이 교회 또한 책망받은 교회요, 돌이키지 않으면 내 입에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고 책망받은 교회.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교인들로 가득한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 교회가 쇠퇴하고 있고 점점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 이전 세대 부모님 세대에 비해서 이제는 더 이상 헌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주를 위해 충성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교회 안에 어떤 부류의 교인들도 있을까요? 허탄한 가르침을 따라 철학, 천사 숭배, 거짓된 복음에 미혹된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어떤 교인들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살아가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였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집과 재산을 약탈하고 온갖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미대륙에 스페인 군인들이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선봉에 선 것은 다름 아닌 스페인의 신부들이었어요. 인디언 원주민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이름으로 생명을 살리며 그 땅을 축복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당시 인디언들을 개종하기 위해 선교사들이 찾아갔을 때 원주민들은 스페인 사람이 믿는 종교와 정반대가 되는 종교가 있다면 그 종교를 믿겠다고 외쳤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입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교인들이 너무도 비열하고 너무도 추악하고 너무도 탐욕이 가득하고 너무도 다투고 싸우고 분쟁을 좋아하고 너무도 포악하고 교만한 자들이었다. 만약 이런 자들이 기독교인이라면 우리는 기독교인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 조상들처럼 무당을 믿거나 이방신을 믿는 이교도가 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 때문입니까? 유전자, 여러분 디엔에이가 잘못된 것일까요? 복음이 잘못된 것일까요? 원래 그들은 멸망당하고 죽임당할 운명을 타고난 사람들이기 때문일까요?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블락 데니얼이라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목사와 장로가 되고 영적 일을 하려는 마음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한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에 있지 않습니다. 권력에 대한 갈증에 못 이겨 교회 사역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세상과 구별할 수 없는 방법으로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교만한 자들의 것이 아니요 온유한 자들의 것입니다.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자들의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은혜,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다음에 날마다 십자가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아니할 때, 은혜를 당연시하고 은혜를 망각할 때에, 착하고 좋은 마음을 잊어버렸을 때에 그 상태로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온갖 영적 행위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 이름으로 자기 영광을 구하고 예수 이름으로 자신의 영광과 세상 만족을 구하고 사람을 해치는 바로 주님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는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교회 명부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들이요, 성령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성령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고 십자가 길을 걸어가게 하고 가난하고 낮은 마음을 간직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마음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날마다 새 마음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바로 진정한 감사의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교도소에 수감된 한 청년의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출석했습니다. 교회 학교를 다녔고 그 모습은 기독교인으로 살았지만 내 삶의 목적은 돈과 성공과 세상의 기쁨과 세상 영광뿐이었습니다. 결국 그 길을 계속 걸어가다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미혹을 받아 범죄하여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처음엔 감옥 생활을 어떻게 하려나 원망 불평은 가득했고 앞이 캄캄했지만 교도소에 들어와 비로소 우리 주님을 만났습니다. 비로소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제 나는 고통에 던지는 주님께 감사하고 있고 새로운 소망이 생겨났습니다. 이 형량을 다 마친 다음에 세상에 나아가 새로운 인생, 주를 위한 바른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속도에 있지 않고 방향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의 남은 삶은 주님을 위하여 바른 목적과 바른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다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고 계십니까? 주를 위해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는 분은 없으십니까? 오로지 예수 이름으로 다툼과 분쟁을 일으키거나 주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성령이 오셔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셔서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행하셔서 하나님만을 높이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